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, 개미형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이더리움을 가져왔습니다. 이 런던 하드포크의 호재도 있고 또 네, 이 이더리움의 이 차트 움직임이 어떻게 갈까, 예, 그런 걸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좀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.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네, 이 전체적인 장세가 예, 나쁘지 않아요. 예, 제가 매수했던 알트코인들도 어, 어떠한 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을 하고 눌렸을 때 예, 많이 어, 이 하락하지 않았어요. 오히려 이 계좌의 잔고가 예, 플러스가 되어 있다. 그 의미는 지금 예, 어, 이 시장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고 어느 정도의 조금 더 예, 상승을 예, 만들어 나갈 수 있, 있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더리움을 이렇게 이 차트를, 차트의 모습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예, 어, 이 이더리움은 제가 이 고점 돌파를 할 때 이 가격까지 정확하게 예측을 했던 코인이에요. 그래서 좀 좋은 기억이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이 제가 마지막에 이더리움을 올려드렸을 때가 칠월 초, 예, 칠월 초 정도에 이더리움이 이 가격까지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, 네, 계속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줬지만, 어, 이 일정 자체가 이때가 아니고 이때 이, 이 호재에 맞춰서 어, 이 상승을 어, 만들어내려고 한 게 아닐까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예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이거, 이 그림을 그대로 이렇게 옮겨보면, 네, 비슷하게, 예, 아직도 이렇게 비슷하게, 이 비슷한 가격을 보고 있어요. 정확하게 이 지지가 될 수 있는 데서 지지를 하고 딛고, 이 호재를 동반하면서 일어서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이 제가 이 예측하는 가격은 이 지금 전고점 부근이죠. 이 전고점 부근이 확실히 돌파가, 이 삼백십이만 원대를 확실하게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, 어, 이 지금 삼백오십만 원 정도에서의 이 어떤 저항이 있고, 여기서는 뭔가 시장의 조정 장세가 있을 수도 있다. 예, 이 시나리오를 몇 가지를 보면요, 이렇게 올려주고, 예, 천천히 뭐 내려올 수 있어요. 이렇게 내려올 수 있고, 아니면, 어, 이렇게 쭉 붙여주고, 네, 다시 눌러주고 다시 돌파해주는 것 같이 하다가 이런 조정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시나리오는 꽤 많이 쓰이죠. 네, 여러분들도 자주 보실 겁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, 어, 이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호재가 동반될 때는 이, 어, 매수 관점으로 보지 않아요. 예, 저는 오히려, 어, 매도 관점으로 봅니다. 그쵸? 많은 사람들이 몰릴 때는 그 윗 가격에 누군가가 매수를 해줘야 이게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요. 네, 어, 저는 개인적으로는, 어, 이 가격에서의 조정이 한번 있고 다시, 예, 어, 올라갈 수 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런 그림을 좀 보고 있어요.
그래서 이 조정이 나오는 시기는 뭐 전체적으로 뭐 알트코인들이 어느 정도 상승을 해주고 비트코인이 눌리면서 그런 장세가 연출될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도 뭐 각자의 생각이 다르시겠죠. 근데 저는 좀 이렇게 지금 장세를 예측하고 있고, 어, 지금 이 삼백오십팔만 원 그리고 어, 이 삼백칠십일만 원 이 가격대에서 어, 이 단기 투자자들은 한번 이 가격대가 온다면, 고맙게도 와준다면, 네, 지금 대놓고 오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호재를 뿌리면서, 네, 와준다면 한번 어, 여기서는 어, 매도를 진행해 볼 만하다. 예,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네, 이 조정, 조정이 있다면, 네, 이 가격대에서 조정이 온다면, 네, 어, 이백칠십만 원, 이백육십만 원 후반대까지 다시, 네, 올 수 있다. 예, 이 가격들을 좀 참고를 하셔서 다시 어, 기회를 노려보실 분들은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고요. 어, 항상 이 분할 매도가 중요하죠. 그래서 만약에 나는 이거보다 더 높이 보고 있다. 그럼 여기서 일정 부분만 정리하는 거죠. 왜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. 일정 부분만 정리하고 나머지는 또 가져가서 올라가게 되면은 또 나머지를 또 정리하는 거죠. 그래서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 여기서 정리했던 이 물량을 다시 넣으면 또 개수도 늘릴 수 있고요. 네, 여러분, 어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이 가격대를 좀 참고를 하셔서 어, 한번 대응에 한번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. 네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